LG유플러스가 AI 기반 네트워크 운영 자동화, 이른바 자율운영 네트워크 구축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지난 십 일 서울 LG 사이언스파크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다섯 가지의 AI 에이전트 시연 및 설명을 진행했는데요. 이날 소개된 자율운영 네트워크 핵심 플랫폼은 에이아이온. 장애, 트래픽, 무선망 최적화, 국사관리 등 모든 과정을 AI가 실시간 분석하고 자동으로 대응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AI 에이전트가 이십사 시간 네트워크 상태를 모니터링하여 사소한 이상 징후도 즉시 감지, 자동 원격 조치부터 현장 출동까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통화 중 끊김 현상과 IPTV 품질 불만이 각각 칠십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나 감소하며 고객 만족도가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대규모 이벤트나 인파가 몰릴 때 기지국 과부하 문제 역시 에이아이의 자동 제어로, 이제는 초급 엔지니어도 자연어 명령만으로 트래픽 예측과 파라미터 조정, 실시간 제어를 순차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 업무 효율과 대응 속도가 비약적으로 향상됐습니다. 국사관리 부문에서는 실제 국사 환경을 가상 공간에 구현한 디지털 트윈 기술과 AI가 결합했습니다. AI 에이전트가 전원, 온도, 습도 등 환경 데이터를 상시 분석하며 이상 징후를 자동 점검 조치. 국사 내부를 누비는 AI 자율주행 로봇 유봇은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모니터링으로 운영 효율성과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무선망 품질도 이런 에이아이와 디지털 트윈 기술로 무선 신호의 상태와 트래픽 변동을 실시간 감지해 최적의 신호 범위와 방향으로 자동 조정하여 끊김없는 통화와 빠른 데이터 속도를 보장합니다. LG유플러스는 이 같은 기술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국내 최초로 글로벌 티엠 포럼의 네트워크 자동화 성숙도 평가에서 최고 레벨 사 점 영에 근접한 삼 점 팔을 획득하며 세계적인 통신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권준혁 부사장은 자율운영 네트워크는 기존 품질 중심에서 신뢰 중심으로 고객 경험의 기준을 바꿀 것이라며 지속적으로 기술을 고도화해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아이와 최첨단 디지털 기술로 무장한 자율운영 네트워크를 선보인 LG유플러스. 통신 서비스의 질과 안정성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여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업뉴스TV 권순입니다.